아빠, 여긴 무슨 일이에요?
이번 달 생활비가 조금 떨어졌네.
오늘 월급 들어왔어요. 보내드릴게요.
이 모습을 전부 지켜보던 고등학교 동창이 들어옵니다.
너 지혜 아니야? 아직도 이러고 사는구나? 이거 뭔진 알지? 이거 하나면 니네 아빠 1년치 용돈은 되겠다.
손님, 제가 바빠서요. 체크인이나 하시겠어요?
여기는 VIP도 못 알아보네?
그때 관리자가 나오는데
아이고, 오셨어요?
여긴 직원 관리가 엉망이네요.
죄송합니다. 제가 단단히 교육시키겠습니다.
그럴 수도 있죠. 그 대신 이것 좀 옮겨줘요. 비싼 거니까 조심하세요.
그건 불가능합니다.
잔말 말고 그냥 다녀와.
직원은 어쩔 수 없이 짐을 들어줍니다. 다시 오자마자
지혜씨, 샤워젤 가져다 달래요.
또 어쩔 수 없이 가져다 주는데 오자마자 다른 걸 또 시킵니다. 그래서 일부러 실수하는 척을 하는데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네가 언제까지 당당할 수 있나 보자.
주머니 속에 반지를 몰래 넣어둡니다. 그렇게 1시간 뒤
저 반지가 없어졌어요.
언제까지 있으셨어요?
분명히 청소 전까지는 있었는데요. 혹시 그 직원이.
지나가던 직원을 부릅니다.
VIP 손님 반지가 없어졌다는데 못 봤어요.
부러웠으면 말을 하지. 그걸 훔쳐가면 어떡하니?
저 그런 적 없어요.
관리자는 주머니를 뒤지려고 하는데 반지가 떨어집니다.
이 반지 맞아요. 제 거예요.
이걸 훔치면 어떡해요? 당장 짐 싸서 나가세요.
그때 아빠가 들어옵니다.
누가 누구 보고 나가라는 거야? 딸 괜찮니?
아저씨, 얘가 반지를 훔쳤다고요.
아버님이시죠? 용돈 때문에 반지를 훔친 것 같네요.
아빠 진짜 아니에요.
여기 증거가 있는데요.
그런 싸구려 가짜 반지를 내 딸이 훔칠 리가 없어.
반지 볼 줄도 모르면 가만히나 있으세요.
지혜씨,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습니다. 당장 나가세요.
제가 한 게 아니라고요.
무릎 꿇고 한번 빌어봐. 그럼 내가 봐줄지도 모르잖아.
당장 사과 안 드려?
한쪽 말만 너무 맹신하면 안 되죠. 관리자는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야 합니다.
아저씨는 내가 누군지 모르지. 보안팀, 이 두 사람 당장 끌어내세요.
그런데 보안 요원이 깜짝 놀랍니다.
뭐해요? 당장 끌어내요.
회장님 안녕하세요.
말도 안 되는 소리라네. 이 사람이 무슨...
제2그룹 회장님이십니다. 말씀 가려하세요.
직원들은 그제서야 인사를 합니다.
회장님, CCTV로 증거물 전부 확보했습니다.
똑바로 확인하세요.
지혜야, 내가 오해한 것 같아. 그냥 가도 될까?
명예훼손으로 소송 준비할 테니 남은 기간 변호사 선임하시길 바랍니다.
이후 고등학교 동창은 매일 찾아와 한 번만 봐달라며 사정한다고 합니다. 절대 봐주지 말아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